광복절 전야제 행사에 또 딴지 걸자 뚜껑 열린 탁현민.
이런 전야제 행사를 두고 또 딴지를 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. 동아일보 기사였습니다. 전야제 10억 예산이 좀 부적절하다는 의견이었는데, 얘기였는데, 광복 80년 전야제 행사에 국회와 국가보훈부가 약 10억 원의 예산을 쓴 것으로 확인됐다. 특히 이번 행사는 경쟁업체의 입찰 없이 수의 계약으로 진행된 것으로 파악됐다. 이에 야권에서는 중부지방 집중호우로 사망자 3명을 포함해 수백 명의 이재민이 발생한 상황에서 10억 원을 들여 축제를 벌인 게 부적절했다라는 지적이 나온다. 뭐 이런 기사였습니다.
제가 이것 때문에 어제 이제 공연 끝나고 후일담 좀 얘기해달라 그래서 MBC 잠깐 갔다가 이 기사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제 열폭을 약간 했었는데 뭐 지금은 약간 안정된 상태입니다만 뭐 몇 가지 여기서 언급하는 얘기만 하면 뭐 이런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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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수의 계약을 했다.
네.
입찰을 했어요. 근데 업체가 하나밖에 안 들어온 거예요. 그럼 뭐 어떡하라고. 왜 하나밖에 안 들어왔겠어요? 그게 돈이 안 되니까 안 들어온 거예요.
돈이 안 되니.
그거를 수의 계약을 했다고 하면 안 되죠.
그렇죠.
입찰을 했는데 한 업체밖에 안 됐다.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. 예.
그렇죠. 네.
근데 그거를 수의 계약을 했다 그러고 10억이라는 게 물론 10억 그 자체를 누가 나한테 10억 준다면 엄청 큰 돈이죠.
네. 네.
누가 성훈 씨한테 10억 주면 엄청 큰 돈 아니에요.
네, 여기 안 나옵니다. <laughs>
<laughs> 근데 공연의 사이즈가 있잖아요.
그렇죠.
12명의 출연자와 거기 설치되어 있던 무대, 음향, 조명, 영상, 특수효과, 뭐 드론, 파사드 뭐 다 제가 전문가이면서 실제로 이런 행사를 기획하는 사람으로서 이 정도면 20억에서 25억 게임이에요.
맞습니다.
예.
네.
게임이란 표현은 그냥 업자들끼리 쓰는 표현입니다.
네.
그 정도 되지 않으면 안 해요. 왜냐하면 내가 남길 수 있는 포션이 너무 없거든.
네.
그래서 나도 뭐 노개런티란 말이야.
아니, 진짜 한 푼도 안 받고 하셨단 말이에요?
그래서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.
와.
제가 주관하는 단체를 하던 아니면 요 문제를 제기한 그 국민의힘에 가서 드러눕던 <laughs> 돈 달라고.
네. <laughs> 돈 달라고. <laughs>
그래서 좀 받아야겠어요. 한 2억 정도는 제가 받아야 정상가니까 한 2억 정도는 받기로 하고 요 문제 제기했던 의원실 앞에 드러눕든지 제발 좀 내 돈을 받아달라고 <laughs> 내 임금을 받아달라고 싸이도 돈 좀 받으라고 해야지 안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<laughs> 같이. 네. 아, 예.